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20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 자주 보실 거예요. 집이 정말 좋습니다. 이제 자녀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아서 제가 이렇게 한번 나와 봤고요. 정말 좋은 타입, 안방에 드레스룸도 있고 테라스도 있는 한 세대가 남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나와 봤고요. 영상 예전에도 한번 올렸었는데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첨부를 해드립니다. 여기는 이제 주차장도 정말 좋아요. 지하 2층부터 지상까지 자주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100% 자주식은 아닙니다. 네, 기계식 주차도 어느 정도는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도 주차는 정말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테라스가 한 세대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그 테라스 한번 보시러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저는 이 4호 타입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근데 테라스가 있는 타입이 이 4호 타입이 한 세대가 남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테라스도 있고 기본 구조, 내부 구조도 굉장히 좋은 타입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실 바닥 보시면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굉장히 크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위아래로 3칸씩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 키 큰 장이 총 3칸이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굉장히 넉넉하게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총 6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차키, 마스크, 손세정제 편하게 보관해 놓으셨다가 가져가시면 좋고요. 나가실 때 하부트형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이 6칸이기 때문에 전실이 생각보다 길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실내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게 되면은 일단은 거실, 그리고 뒤쪽으로 해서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전 이런 유리장 정말 좋아합니다. 예전에도 이런 타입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마지막 한 세대가 남았습니다. 이 타입은 정말 좋아요. 제가 봐도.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북향이긴 해요. 북향이긴 하지만 그래도 거실 앞쪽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포세린 타일, 포세린 타일 보시면은 아트 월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아트 월 소파짜리 준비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 이제 소파짜리 놓으시면은 한 4인용 소파, 5인용 소파까지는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넓게 거실폭도 생각보다 큽니다. 자, 거실폭 한번 보시면은 4m가 넘어요. 4m 넘는 거실폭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생각보다 가족분들 많으신 분들도 생활하는데 문제가 없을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주방과 구조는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은 화이트 톤, 하부장은 그레이 톤 준비가 되어 있고요. 3구 쿡탑이 가스레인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건 키 큰 장이 없기는 해요. 키 큰 장이 없어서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는 자리를 잘 준비하셔야 되고요. 냉장고 자리는 한 칸입니다. 냉장고 자리는 한 칸이에요. 대신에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세탁기는 이쪽 왼쪽으로 준비하시고요. 이 우측으로는 냉장고 추가로 더 놓으시면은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식탁 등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 4인용, 6인용 식탁 놓으시면은 편하게 주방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안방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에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먼저 안방 베란다 한번 보면은, 자, 여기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이기 때문에 대피소가 항상 이렇게 준비가 돼 있죠. 화재 시 벽을 부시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반대편으로 실외기하고 보일러실 들어가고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창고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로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안방 보시면은 안방이 뭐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대신에 드레스룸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안방 보시면은 드레스룸 정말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깔끔하게 정말 커요. 드레스룸 별도의 붙박이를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정말 넓게 드레스룸 공간까지 이런 식으로 문 닫으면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에는 그냥 침대하고 화장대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3200에 3300. 안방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킹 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화장대도 놔도 놓으셔도 문제가 없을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드레스룸 안쪽에 깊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 보시면은 부부욕실이 정말 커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자, 부부욕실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지만 부부욕실에는 욕조가 들어갑니다. 예, 부부욕실 욕조가 들어가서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코너 선반 준비가 되어 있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생각보다 부부 욕실이 거의 메인 욕실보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욕조는 메인 욕실이 아닌 부부 욕실에 있어야 됩니다. 예, 욕조는 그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부부 욕실에 욕조가 들어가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 이제 자녀분 방으로 쓰이는 방이죠. 예, 자녀분들 방으로 쓰이는 방인데 생각보다 큽니다. 예, 이 정도 사이즈면은 조금 아쉬운 거는 개별 난방이 안 되는 게 조금 아쉽긴 해요. 예. 자, 여기 보시면은 사이즈가 와, 생각보다 큽니다. 3300에 2600이에요. 자녀분들 생활하는데 이 정도 사이즈면은 문제 없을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구 쪽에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구 쪽으로 세 번째 방, 두 번째 방하고 사이즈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작지 않은 사이즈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2500에 그렇죠. 거의 3300에 2600 정도 나옵니다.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서 자녀분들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입구 쪽에 마지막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이 좀 독특해요. 일단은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 부스가 독립적으로 이렇게 샤워하실 수 있게끔 샤워 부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가 카운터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수납장, 그리고 변기가 굉장히 넓게, 부부 욕실도 넓었었는데 메인 욕실도 정말 넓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게 이제 기준층. 원래 이 기준층이 세대수가 많았었는데 이제 분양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한 세대밖에 없습니다. 이 타입은. 그래서 안방에 드레스룸 있고 굉장히 좋은 타입. 자, 거실로 나가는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한번 나가 볼게요. 거실로 나가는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조금 아쉽지만 네, 북향입니다. 예, 북향이고 조적 쌓아서 올려서 개방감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이게 철창으로 해놨으면은 개방감이 좋았을 텐데 생각보다 조적 쌓아서 올린 거야 개방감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2층 좀 아쉽죠. 테라스 2층 테라스, 예, 2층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한 15평 정도 되게 돼 보여요. 굉장히 안쪽으로 깊숙하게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도 정말 좋고요. 여기는 이제 중정 바람이 통하는 공간이고요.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넓게 빠져 있습니다. 자, 마지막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좋은 테라스, 좋은 집 구조 선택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